할렐루야. 오늘도 인터치 청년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이번 주 금요일은 우리 인터치 청년들에게 정말 역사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. 이전에 절대 누릴 수 없었던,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압도적인 영광과 임재가 여러분의 삶에 이번 금요일에 펼쳐질 줄 믿습니다. 주제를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삶의 주인, 내 삶의 중심, 아멘. 네, 내 삶의 주인이자 중심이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. 무엇보다 이 은혜 받을 그릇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도로 준비하라, 우리에게 그 기도의 특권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. 정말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그릇이 없어서 붓는 역사가 멈추어지는 그런 일은 없도록 정말 받을 은혜의 큰 그릇을 여러분 모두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 임원단들의 리더십 사관학교가 있는데요. 정말 새롭게 출발하는 25년 인터청년교회 임원단들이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고 구별하신 또 강한 용사, 또 예배자로 worship master로 설 수 있도록, 구별된 주님의 제자로 군대로 일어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중보기도 해줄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. 제 삶을 깨뜨려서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라면 주님, 저는 아깝지 않습니다. 이런 고백을 담아서 정말 best of best를 드리는 우리 인터치가 바로 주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. 하나님, 그렇습니다. 제가 주님께라만 드리는 것이 아깝지 않고 제가 드리는 것이라면 어떠한 것도 낭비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작 제가 드린 건 10분의 1밖에 되지 않지만 그러나 나머지 10분의 기도 온전히 책임져 주시는 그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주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. 그런 믿음의 고백과 신앙을 가지고 올 한 해를 믿음에 실험할 수 있는 우리 인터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쏟아붓지 아니하나 보라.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러분의 삶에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탁월한 선택을 하며 드리는 여러분의 삶에 역사하시는지 그 차고 넘치는 축복의 주인공, 놀라운 하나님 차원이 다른 축복의 주인공들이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